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올 시즌 마지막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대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 에이씨밀란과의 원정 경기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뭐 사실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사 위 경쟁도 있고 또 에프에이컵 십육 강전에 올라와 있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토트넘이 야망을 보이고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릴 수 있는 대회는 역시 챔피언스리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뭐 지난 시즌 세리에 A 우승팀이긴 하지만 에이씨밀란이 그래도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토트넘이 최소한 챔스 팔 강에 오르고 그 팔 강에서 한 고비만 넘으면 사 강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이 토너먼트의 특성상 토트넘 팬들이 그래도 리그를 조금 아쉽게 마치더라도 또 에프에이컵 우승이 힘들더라도 챔피언스리그에서 사 강 이상의 성적을 낸다면 혹은 또 한 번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 이어 결승까지 오른다면 지금 콘테 감독 체제에서 어떻게 보면 마지막 시즌이 될 수 있는데 그나마 좀 유종의 미를 거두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월 십오일 새벽 다섯 시에 이 일 차전 경기가 산시로에서 열리는데 유럽 축구연맹의 공식 프리뷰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굉장히 주목하고 있거든요. 유에파 공식 프리뷰 메인을 손흥민 선수가 장식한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경기를 앞두고 콘테 감독이 마침내 이 담석 제거 수술 이후 처음으로, 그 전에도 좀 몸이 아파서 기자회견을 스텔리니 수석코치에게 맡겼었는데 기자회견을 가졌거든요. 근데 이 기자회견에서 이어졌던 토트넘의 최근 부진에 대한 질문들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유체이탈 화법, 변명으로 좀 일관한 내용을 좀 보이면서 또 한번 좀 논란이 되고 있어요. 대체 어떤 이야기를 했고 어떻게 설명한 것인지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에파의 공식 프리뷰 순서대로 소개해드리면 경기를 앞두고 이제 유벤투스에서 활약하다가 토트넘으로 넘어왔던 로드리고 벤탄쿠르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세리에 A를 잘 아는 선수이고 또 오랜만에 이탈리아에 가서 경기를 한 상황이다 보니까 사전 특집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경기를 앞두고 지난 주말에 레스터시티에 일 대 사로 졌던 경기에서 벤탄쿠르 선수가 무릎 부상을 입었고 진단 결과 십자인대 파열이 드러나면서 수술을 하기로 했어요. 그 얘기인즉슨 이제 시즌 아웃 판정, 이 경기를 못 뛰는 것은 물론이고 사실 다음 시즌 초반까지도 빠지게 됐거든요. 그 소식을 유에파 공식 프리뷰도 소개를 하면서 우리 벤탄쿠르 선수의 인터뷰가 쭈르륵 있다가 아, 벤탄쿠르가 못 뛰게 됐다, 정말 이제 안타까운 소식이다라고 소개를 했고, 그런 가운데 반대로 에이씨밀란의 상황이 좋아요. 지난 주말에 토트넘은 레스터시티에 일 대 사로 졌는데 에이씨밀란은 토리노와의 경기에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에 이제 일곱 경기 동안 이기지 못하고 있던 부진을 탈출하는 데 성공을 했다. 이 결과는 특히 에이씨밀란이 코파 이탈리아에서 조기 탈락할 때 토리노한테 패배를 했는데 그 패배를 설욕하는 또 승리를 거뒀다라고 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번 경기 토리노전 에이씨밀란의 승리가 리그에서 열두 번째 승리였는데 에이씨밀란이 리그 오 위에 올라있긴 하지만 삼 위인 아탈란타와 승점이 이제 같고 이 위인 인테르와의 승점 차이도 이 점밖에 안 난다. 즉 이제 승점 차이가 크지 않으니까 밀란이 그렇게 부진하다고까지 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리그 선두인 김민재 선수가 뛰고 있는 나폴리와는 십팔 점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에이씨 밀란이 냉정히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세리에 A 챔피언 타이틀을 지킬 수는 없다. 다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에이씨 밀란이 코파 이탈리아도 탈락한 가운데 챔피언스리그에 굉장히 집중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인데요. 양팀의 주요 선수들에 대한 기록 소개도 있는데 뭐 해리 케인 선수의 대기록도 소개가 됐어요. 지난 이월 오일에 맨체스터 시티의 일 대 영으로 승리할 때 결승골을 케인 선수가 넣었는데 이 골이 토트넘 통산 이백육십칠 호 골로 이전 토트넘 역대 최다 득점자인 지미 그리브스의 이백육십육 호 골 타이였는데 넘어서서 단독 일 위가 됐고 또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이백 호 골을 넣었는데 역대 이백육십 골로 앨런 시어러가 최다 득점 선수이고 또 웨인 루니도 이백 골을 넘겼거든요. 근데 그 이후 세 번째로 이백 골을 넘은 선수가 됐기 때문에 이미 리빙 레전드잖아요. 그런 소개들을 하면서 케인 선수를 주목을 했어요. 하지만 공식적인 이 경기의 매치업 그 주목할 선수로는 에이씨 밀란은 지난 시즌 세리에 A 엠브이피였고 또 포르투갈 대표 공격수인 하파엘 레앙을 꼽았고 또 토트넘에서는 유에파가 주목한 선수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인 손흥민 선수예요. 또 대한민국 대표 선수로서 지난 그 월드컵에서 포르투갈과 한국이 맞붙었을 때 두 선수가 출전하기도 했었잖아요. 두 선수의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 데뷔 훈련 사진까지 소개를 하면서 주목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 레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챔피언스리그 역대 열 경기를 뛰면서 두 골을 넣었다. 특히 그 중에 한 골은 올 시즌에 넣었다고 하면서 두 선수의 챔피언스리그 활약이 어떤지를 소개해줬는데, 손흥민 선수를 또 따로 주목한 이유가 역대 챔피언스리그에서 벌써 오십육 경기를 뛴 베테랑이다. 그러면서 스물한 골이나 넣었다. 올 시즌 같은 경우도 조별리그에서 두 골을 넣었다라고 하면서 이 두 선수의 챔피언스리그 기록과 비교하면서 특히 두 선수가 나란히 왼쪽을 기반으로 가운데로 치고 들어가서 골을 넣는 유형의 선수다 보니까 더더욱이나 매치업으로 소개를 한 것 같고요. 또 공식 프리뷰에서는 양팀의 예상 선발 명단도 소개를 했는데 그 예상 선발 명단을 소개하는 메인 사진에도 손흥민 선수를 썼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빠질 리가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주목했고 또 손흥민 선수의 위상을 한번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에이씨 밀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이제 주전 골키퍼였던 프랑스 출신의 이제 메냥 선수가 부상에서 회복은 하고 있지만 아직도 뛸 수 없는 상태. 그런 가운데 터터루사누 골키퍼가 뛰고 있었는데 이 선수가 좀 부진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란테 골키퍼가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고, 수비 라인은 칼라브리아, 칼룰루, 토모리의 쓰리백을 예상했고 좌우 윙백으로 살레마키오스와 테오 에르난데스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로 토날리와 크루니치, 공격 라인에 이제 브라임 디아스가 이제 공격 미드필더로 뛰고 지루와 하파엘 레앙의 투톱을 예상을 했어요. 뭐 약간 변형 쓰리톱이 될 수도 있고 또 좌우 윙백이 올라가서 투톱을 지원하는 형태가 될 수 있고 흥미로운 이제 공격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번 경기에 또 만약 경고를 받는다면 토모리와 크루니치, 발로가 이제 다음 경기 결정할 수 있다. 특히 토모리 같은 경우 수비적으로 이제 흔들릴 경우에 이 선수가 이제 다음 경기에 못 뛰는 것은 분명히 토트넘에게 우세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요. 토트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위고 요리스가 이미 부상으로 빠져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벤탄쿠르 선수가 지금 이제 시즌 아웃 판정을 받은 데다가 호이비에르 선수가 이번 경기 이제 경고 누적으로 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성 과정 자체가 지금 예상하기가 쉬울 수밖에 없는데 포스터 골키퍼 골문 지키고 로메로, 다이어, 데이비스의 쓰리백 여기는 확실하다고 봐요. 그리고 좌우 윙백은 포로가 지난 주말 레스터시티와의 경기 너무나 좀 부진했고 또 수비적인 우려가 있어서 로얄이 오른쪽 윙백으로 선발 출전하고 또 이탈리아 무대 경험이 풍부한 페리시치가 왼쪽 윙백, 중앙 미드필드는 비수마도 부상 중이기 때문에 스킵과 사르밖에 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스킵, 사르가 선발 출전한다. 공격 라인은 손캐쿨 트리오다. 그리고 토트넘의 현재 경고 리스크가 있는 선수가 벤탄쿠르, 다이어, 랑글레인데 뭐 벤탄쿠르는 뭐 부상 때문에 뛸 수가 없고 다이어는 이제 경고를 받을 경우에 좀 토트넘 입장에서는 타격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스킵과 사르가 유일한 두 명의 미드필더다 보니까 다이어를 미드필더로 전진시킬 수 있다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다이어가 경고 누적도 받는다면 물론 다음 경기에 호이비에르가 경고 누적 징계를 마치고 뛸 수 있어도 또 주중 주말 경기를 계속 소화하면서 챔스를 해야 되잖아요. 체력적인 로테이션이 쉽지 않아지니까 다이어도 이번 경기는 경고를 좀 안 받기 위한 플레이를 해야 된다. 그리고 랑글레가 또 수비 라인에서 이런 경고 리스크가 있다는 것도 좀 아쉬워요. 만약에 랑글레가 후반에 나왔다가 그런 경고를 받아가지고 다이어 랑글레가 나란히 이제 밀란과 이 차전 뛸 수 없게 된다면 그것 또한 악재가 될 수 있는데요. 일월 이적 시장에 양팀 모두 선수 이동이 있었고 또 선수 등록 변경도 있었기 때문에 스쿼드 체인지, 그 선수 명단 등록 체인지가 있었어요. AC밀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목할 선수가 바로 말릭 티아오 선수죠. 이 선수가 특히 토리노와의 경기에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펼쳤고 최근에 이제 일 군 주력 자원으로서 중용이 되면서 쓰리백의 이제 안정성을 또 밀란에서 책임지는 상황이고, 토트넘은 아무래도 단주마와 포로를 영입해서 등록한 것이 가장 큰 이슈죠. 맷 도어티와 힐, 스펜스는 팀을 떠나게 되면서 빠지게 된 상황입니다. 유에파의 공식 프리뷰는 양팀의 담당 기자들의 전망도 소개하고 있는데 우선 이탈리아 출신의 비에리 카르프레타 기자의 전망이 나왔어요. 이 기자의 전망이 흥미로운데 양팀 모두 지난 시즌보다 약해졌다는 거예요. 에이씨밀란은 지난 시즌에 세리에 A 우승을 차지했고 토트넘도 기가 막힌 후반전 반전 드라마로 사 위를 차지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었는데 그때보다 폼이 떨어졌다. 특히 이제 밀란은 토리노를 상대로 이기기 전까지는 일곱 경기 동안 이기지 못했고 그 일곱 경기에서 오 패를 당할 정도로 흔들리고 있었다. 하지만 에이씨밀란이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챔피언스리그에서 가장 강한 이탈리아 팀이 바로 에이씨밀란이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유벤투스가 세리에 A 역대 압도적인 최다 우승 기록을 갖고 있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 최다 우승은 밀란이거든요. 밀란의 이 챔스 본능, 챔스 디엔에이가 발휘될 수 있다. 안방 또 산시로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훌륭한 퍼포먼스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기대를 했고요. 토트넘에 대해서는 맨시티를 상대로 이겼는데 레스터를 상대로도 완패를 당했던 이런 기복이 있는 모습들을 주목을 했어요. 콘테 감독 체제에서 최근 아홉 경기 이제 오 승밖에 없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토트넘이 기복이 있다. 어찌됐거나 양팀 모두 약점, 강약점이 있는데 그래도 이탈리아의 담당 기자라서 그런지 밀란이 조금 우세하지 않겠느냐 전망을 한 것 같습니다. 경기 전 양팀의 공식 기자회견, 감독 인터뷰도 있었는데요. 에이씨밀란의 스테파노 피올리 코치는 역시 뭐 조심스럽게 또 상대를 존중하면서 얘기했어요. 십육 강전에서는 어떤 팀도 쉬운 팀이 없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토트넘은 굉장히 흥미진진한 상대팀이고 굉장히 콤팩트한 팀이고 조직력이 좋은 팀이다. 그리고 선수 개개인도 아주 강력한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고 특히 밀란을 잘 알고 이탈리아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이 있다. 뭐 클루셉스키나 뭐 이번에 못 뛰게 되긴 했지만 뭐 벤탄쿠르나 로메로나 뭐 그러니까 이탈리아 리그에서 넘어온 선수들이 토트넘에 많다라는 점에 있어서 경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콘테 감독 같은 경우에 이제 말씀, 말씀드린 대로 오랜만에 공식 기자회견을 했는데 많은 질문들을 받았어요. 특히 이제 최근에 토트넘의 기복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 중요한 뭔가를 이루려면 안정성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복이 있어서는 안 된다. 위아래로 흔들려서는 안 된다. 나는 이거에 집중하고 있다. 내가 토트넘에서 하는 일에 집중은 팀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지금 집중을 하고 있고 매 경기 이제 집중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나는 이걸 바꾸려고 한다. 내 임무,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게 바로 그 부분, 토트넘의 기복을 해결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올 시즌에 분명히 이제 일관성이 부족하다라고 콘테 감독이 인정을 했거든요. 선수들에게도 이제 일관성을 갖춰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 일단 선수들이 압박감을 받을 때 압박감을 받아서 더 잘하는 선수, 대처를 잘하는 선수도 있고 잘 못 대처하는 선수도 있다. 그런 부분들도 역시 내가 잘 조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선수들이 조금 더 이제 차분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어려운 이유는 우리 팀이 중요한 선수들이 자꾸 부상을 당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부상이라는 이슈가 아시다시피 콘테 감독이 로테이션을 잘 안 쓰고 무리한 체력 훈련을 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된 게 아니냐. 왜 이게 유체이탈 화법으로 불운한 부상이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느냐. 물론 부상은 불운의 요소도 있지만 누적된 피로와 팀 전반 운영의 결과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결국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어, 내가 운이 없어서 그런 거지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좀 얘기하는 모습을 보인 것 같고요. 또 이번 경기 가장 큰 이슈가 벤탄쿠르의 이제 장기 부상과 호이비에르의 경고누적 결장, 그리고 비수마의 부상 이탈이기 때문에 스킵과 사르가 미드필드를 구성할 것이냐 아니면 다이어를 전진 배치시킬 것이냐 이런 질문들이 나온 것인데 콘테 감독은 아직 이 선수들이 어리지만 난 믿는다라는 말을 하면서 다이어를 올려쓰기보다는 스킵과 사르로 이제 운영을 하겠다라는 거 얘기를 암시를 했습니다. 유에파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런 내용들을 좀 이제 발췌해서 소개를 했는데 전체 회견 내용에서 조금 주목할 부분들이 있어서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이날 경기 전체 회견 내용을 이제 보도한 그 부분들을 제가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본인이 이제 담석 제거 수술로 이탈했을 때 어땠고 또 어떤 마음이었고 또 어떻게 지냈냐 질문이 있었는데 굉장히 힘들었다고 했어요. 아파서 힘든 게 아니라 내가 팀에 책임을 져야 되고 팀과 함께 매 순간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힘들었다. 지금 내 몸 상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잘 회복하고 있고 내가 일단 팀과 함께 일하고 함께 하는 게 중요하다. 다시 한번 함께 뭉쳐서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겠다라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사실 그런 가운데 이제 우리가 불운한 상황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을 포함해서 선수단에 무려 세 명이 수술을 했다. 나는 뭐 담석 제거 수술을 했고 벤탄쿠르 십자인대 수술을 했고 또 비수마도 수술을 하게 됐잖아요. 이런 상황을 이제 좋은 이제 정신력으로 이겨내야 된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서 극복해야 된다고 했는데 글쎄요, 이런 그 부상 이슈에 대해서 분명히 좀 불운한 요소도 있지만 자꾸 불운으로만 치부하는 것 분명히 본인의 변명으로밖에 느껴질 수가 없는 것 같고요. 그런 가운데 이제 벤탄쿠르, 호이비에르, 비수마가 없는 채 중원 숫자가 부족한 게 사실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중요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 또 팀이 강해지기 위해서는 이제 선수 숫자가 충분히 있어야 된다. 실질적으로 스킵과 사르 어리지만 믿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세 명으로 우리는 미드필드를 운영한 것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삼 사 삼 포메이션에서 투미드를 쓰는 콘테 감독이 세 명 정도를 주력 자원으로 보고 나머지 두 명은 이제 유망주로 구성을 한 건데, 근데 그런 상태에서 주력 자원 세 명이 다 못 뛰는 상황이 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거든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보강이 필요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본인이 글쎄요, 보강을 요청했는데 팀이 안 들어준 건지 아니면 콘테 감독이 그 중앙 미드필더를 그렇게 강하게 원하지 않은 것인지를 정확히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어찌됐거나 그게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본인도 조금 책임을 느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정말 내가 이 선수 사줘, 미드필더 사줘 했는데 레비가 안 사줬다 이러면 콘테 감독이 변명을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까지 이적 시장에서 들리는 얘기들을 봤을 때는 이게 뭐 그 우선순위에 어떤 게 있었을까, 그리고 지금까지 비수마를 잘 안 쓰고 삼미들을 구성하지 않은 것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링크가 떠왔던 미드필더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호이비에르, 벤탄쿠르 이런 비슷한 유형의 선수들이었거든요. 암라바트도 그랬고, 그런 점들을 생각한다면 조금 의아하다. 이제 와서 결과를 놓고 우리가 보강을 했어야 되는데 보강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했다. 또 한 번 내 잘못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은 조금은 이제 콘테 감독의 지금까지 성향을 봤을 때 좀 아쉬운 대답이었던 것 같고요. 올 시즌에 그 불안정한 이유가 뭐냐, 팀이 기복이 있는 이유가 뭐냐고 또 물어봤을 때도 이게 뭐 지난 시즌에는 우리가 열세 명의 선수만으로 운영했음에도 더 안정적이었던 이유가 한 가지의 대회만 치렀고 부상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이다. 올 시즌은 부상 선수가 많은 채로 시작을 했고 특히 루카스 모우라와 클루셉스키 같은 선수가 초반에 공격 자원 쪽에 부상자가 많이 생기면서 롤러코스터 같은 시즌을 보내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사실 프리시즌 때 클루셉스키 뭐 부상 조금 있긴 했었지만 프리시즌에 강철 같은 훈련을 소화했고 루카스 모우라도 그랬고 본인의 체력 훈련과 팀 관리가 잘못돼서 다친 게 아니냐라고도 돌아볼 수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상이 많았기 때문이다. 선수들이 압박감에 대처하지 못했다. 뭐 수술하는 이슈가 생겼다. 다 이게 내 잘못이 아니고 나는 재수가 없어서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압박감에 대한 질문이 추가적으로 있었는데 흥미롭게도 오히려 압박감은 이탈리아가 더 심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탈리아는 뭐 온종일 축구만 생각하고 축구 얘기만 한다. 그래도 잉글랜드는 조금은 축구를 스포츠로 보는 경향이 있다. 이탈리아에서 축구는 삶이자 전쟁인데 잉글랜드는 다르다. 이건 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압박감을 선수들이 잘 이겨내지 못한다고 했는데 잉글랜드는 그렇게 압박감이 이탈리아보다 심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조금은 이제 무슨 의미로 이런 답변을 했는지 알 수 없을 정도의 답변까지 이어지면서 콘테 감독이 정말 지난 시즌에 잘할 때는 멋진 말도 많이 하고 철학도 보여주고 리더십을 보여줬는데 이번 시즌 기자회견에서는 정말 내용 없는 반복되는 말들, 변명으로만 관철하는 말을 하면서 사실 이런 기자회견이 선수들에게 동기부여도 끌어올리게 되고 사기도 끌어올리고 상대에게 타격도 주는 그런 심리전의 한 장소로도 쓰이거든요. 콘테 감독은 이 기자회견을 그냥 의례적으로 나와서 그냥 의미 없는 말만 하고 끝냈다. 좀 이렇게 좀 안타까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양 팀의 경기에 대한 전망들, 무승부 전망이 굉장히 많고 후스코어드닷컴도 무승부를 예상했는데 지금 세계적인 통계 매체인 옵타가 함께 운영하고 있는 디 애널리스트 같은 경우도 에이씨 밀란의 승리 확률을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슈퍼컴퓨터의 분석을 통해서 소개를 했고 토트넘의 승리가 삼십오 점 일 퍼센트니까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 영국 일간지인 이브닝 스탠다드는 최근 토트넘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이 이 대 일로 이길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는데 왜냐? 토트넘이 잘해서가 아니라 밀란도 지금 토트넘만큼 못하고 있다.
두 팀 모두 좋은 폼이 아닌데 그래도 토트넘이 좀 더 경험 있는 팀이고 퀄리티 있는 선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토트넘이 한 골 차로는 이길 수 있다. 즉 골을 넣는 부분에 있어서 물론 지루를 보유한 밀란이기도 하지만 지루도 이제 최근에 조금 경기력이 안 좋았고 또 레앙도 경기력이 안 좋은 가운데 손케 듀오가 있는 토트넘이 그래도 결정력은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한 겁니다. 과연 토트넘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밀란과의 원정 승리를 통해서 분위기 반전을 이루고 후반기 경기를 지켜볼 수 있는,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들 수 있을지 경기 지켜보고 돌아오겠습니다.